아시네요?
파이팅 올려서 텐션을 올려서 야우! 예! 잠시만요. 주둥이에 이거 메이크업 좀 해야 돼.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제가 31살 때 샀던 거거든요. 유통기한이 있나?
<laughs> 아니, 댓글에서 다들 멋있다고 해가지고 지금.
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이제 어떤 예의죠, 예의. <laughs> 아, 저희 회사가 뭐 해먹고 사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뭐 이제 좀 짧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올해 초부터 9개월 동안 준비한 만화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연재가 끝나면 사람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좀 시스템을 만들어 봐야겠다. 근데 정말 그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안 되겠더라고. 사무실 접을 순 없으니 뭘 할까 하다가 순수미술 전공자라서 그래 그럼 개인전을 준비하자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회사가 조금 바뀌었어요. 지금은 이제 이런 순수미술 작품들을 만들고 있는데 새로 시작하는 김에 회사 로고도 하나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닌가. 예.
오.
그래서 오늘은 좀 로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서 같이 어떻게 회사 로고를 만드는 게 좋을지 회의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.
아, 회의인가요?
예.
알겠습니다.
자, 그럼 한번 봅시다. 요건 이제 예전에 제가 이제 예전에 만들어 놨던 로고들인데 이때 제가 구찌에 좀 꽂혀 있을 때였단 말이에요. 스펠링 틀렸어. 이거 지안이잖아. K가 들어가야 되는데 막상 만들고 나니까 세상 이렇게 짜칠 수가 없다. 패스. 요거는 이제 나이키를 탄 라코스테를 섞어봤어요. <laughs> 너무 떨어지는 완성도. 그래서 요것도 이제 패스. 너무 짜친다 진짜. 그래서 요걸 한번 했는데 요거 이제 삽, 낫, 호미. 이게 저의 좀 시그니처로 밀어보려고. 왜냐면 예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기안대학교 로고가 낫과 삽, 블루칼라 업종들의 일들이란 말이에요. 어렸을 때 노가다 뛰던 시절에 파이팅을 잊지 말자는, 초심을 항상 잃지 말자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낫을 넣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짜쳐요. 그래서 살면서 지금까지 봤던 로고 베스트 5를 제가 뽑아봤습니다. 이게 왜 좋았는지, 그래서 내가 로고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약간 같이 얘기를 좀 섞어보면 좋지 않을까. 기안84가 뽑은 최고의 로고 5위는 바로바로 두둥, 페리카나. 제가 초등학교 때 페리카나가 우리나라 그 치킨 1tier였단 말이에요. BBQ 교촌이 아니었어 그때는. 이게 진짜 페리카나를 튀겨준 게 아닌가, 그 거대한 공룡새 같은 거, 하여튼 뭐 그 정도의 어떤 포스였는데, 근데 이게 페리카나가 리뉴얼이 한번 됐어요. 좀 세련되게 바꿨는데 조금 정이 없어 느낌이. 얘는 좀 정이 있지 않아요? 왠지 칼바람이 부는 추위에도 저 간판집을 단 곳으로 들어가면 무도 그냥 하나 더 챙겨주실 것 같고. 자, 그리고 제가 네 번째로 뽑은 4위 루이바. 나이키가 하여튼 나이키가 그때도 깡패였어요. 내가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그때도 말씀드렸죠? 에어조던.
<laughs> 한단 말이야. 그걸 어쨌든 애들이 다 신으니까 조금 뭔가 나는 저기에 편승하고 싶지 않다. 2등이 좀 더 멋있는. 왜냐면 독수리 오형제가 내 주변 애들은 1호기보다 2호기 좋아하는 애들이 훨씬 많아.
어.
왜냐면 1호는 뭔가 아니 뭐 멋있고 뭐 똑똑하고 잘났어. 근데 그러니까 뭔가 정이 안 가는.
아.
2호는 뭔가 좀 결핍돼 있어 살짝. 자기가 1등이 되고 싶어하는 2인자 느낌. 그래서 좀 그때 리복이 좀 좋지 않았나, 어떤 그런 감수성이. 그렇다고 뭐 내가 학교에서 뭐 공부를 2등 하는 것도 아니면서 뭐 농구를 두 번째로 잘하는 것도 아닌데도 그냥 저게 좋더라고. <laughs> 자, 다음 3등입니다.
아.
이때만 해도 시가총액에 들어가지도 못했던 회사인데 이제는 뭐 전세계 기업 순위 1등 아닌가요? 맥킨토시. 정말 전자제품 중에 뭐 삼성, 파나소닉, 소니 그 로고에 관심 없잖아. 나이키 이런 거에 관심 있어도. 근데 전자제품 중에 유일하게 저 로고가 눈에 들어왔어.
어.
왜 사과지? 그래서 저 컴퓨터를 하면 되게 뭔가 맛있어 보이는 느낌? 근데 로고까지만 좋아했습니다, 저는. 이걸로 작업을 해야 뭐가 되고 윈도우는 뭐 째바리도 안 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그 담배를 펴도 말보로 레드가 아니면 안 되는 애들처럼. 어? 뭔가 그런 뭔가가 있어. 그게 뭔가 열받게 해, 사람을.
아.
그래서 맥킨토시는 1위가 될 수 있었지만 3위. 아, 이제 대망의 두 번째죠. 2위는 빈폴. 이게 왜 나는 좀 센세이션했냐면 대학교로 갔는데 서울에서 우리 이제 학교로 내려온 애들이 빈폴 옷을 입고 오는 거야. 이게 되게 고급져 보이더라고. 더 한층 더 귀티가 나고 윤택해 보인다. 경부고속도로를 저 자전거를 타고 뭔가 내려왔을 것 같은, <laughs> 저 자전거를 끌면서 내려왔을 것 같은 그런 품격이 느껴졌다.
경부고속도로래? 아.
자, 마지막은 두구두구두구 대망의 이름 뭘까요? 두둥 무야키 돌돌키 결국은 돌고 돌아 나이키.
아.
<laughs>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이거 공부 못하는 애들 특징인 거 알아요? 연습장 보면 <laughs> 나이키 뭐 국자같이 생긴 나이키 막 연습을 해. 근데 이게 은근히 또 따라하기 어려워. 이게 이 각이 잘 안 나와.
아, 네.
이 각이 사실 별거 보면 별거 아니잖아요. 그냥 무슨 갈구리 같이 생겼는데 어떤 마케팅의 힘이 아닌가.
음.
항상 최고인 선수들에게 입히고 뭔가 나이키를 입으면은 나는 뭔가 파이팅 할 수 있는 것 같고 뭔가 그런 걸 만들어주는 것 같아.
맞아요.
왠지 힘들 때 나이키 하면 just do it 하면서 뭔가 그런 참 어떤 문화를 만들었다는 게 1위를 주고 싶지 않아도 줄 수밖에 없다.
이렇게 사람들한테 뭔가 가치관까지 전파할 수 있는 그런 로고를 이제 만드시는 거예요?
아, 그러면 좋죠. 어? 기안84의 회사 로고네? 넌 포기하지 않는 녀석인가? <laughs> 약간. 아니면 아예 반대로 가볼까요?
<laughs> 어떻게 해요?
포기해라.
아.
힘들면 그만해라. <laughs> 저스트 포기. <laughs> 아, 그건 뭐 나중에 생각해보기로 하고, 제가 이제 근데 하나를 조금 더 얘기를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어서, 애증의 어떤 로고거든요. 정말 이 브랜드는 바로 조선 나이키 프로스펙스. 체대 나온 친구들이 많아요, 고등학교에. 고등학교 친구들은 거의 다 체대 출신인데 그 친구들 얘기를 들어봐도 그렇고 프로스펙스 기능적으로 꿀릴 게 없대. 근데 이 바뀐 로고가 나는 정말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근데 이제 다행인 게 얼마 전에 보니까 요게 다시 요걸로 나오더라고, 이 칫솔. 난 이 칫솔이 좀 좋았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좀 더 젊은 느낌을 좀 더 살리면 어떨까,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오,
<laughs> 이제는 유쾌해야 돼. 그래, 우리 칫솔 모양 같이 생기기도 했어. 꾹. 당신의 치아를 건강하게, 프로스펙스. 아, 웃고 있자. 너무 너무 아니 미친놈 같은데 웃으니까. <laughs> 그래, 웃지 말자. 화가 나 있어야 돼. 목이 없습니다. 바로 승모근입니다. <laughs> 이거 약간 호민이 형 같지 않아요?
머리카락은 없는 거예요?
이 핏줄이 약간 머리카락 역할. 혈관 컷. 약간. 이빨로 어떤 좀 이빨의 색감으로 좀 느낌을 전해볼까요? 그러면 나의 다양한 취향들이 여기 여기 있다. 어떻습니까?
영한 거죠?
영하지 않아요? 아닌가? <laughs> 좀 더 영해야 돼. 아, 잠깐만. 머리를 좀 넣을까? 이 머리가 없어서 좀 올드해 보이나? 아니면 약간 힙합 스타일로 이빨에 금을 좀 박을까? 미국 힙합쟁이들이 하는 이빨, 황금 이빨.
네.
잠깐만, 이거 너무 자꾸 이빨 얘기만 하면 너무 칫솔 회사 같잖아. 머리? 머리 있는 거 나쁘지 않네?
오,
또 귀엽네? 이렇게 하니까. 와, 승모근 봐. 이거 어쩔 거야. 이거 누가 이겨? 이 정도면 3대 뭐 한 2톤 치지 않겠습니까? 얘는 지금 복근도 12팩 정도 합시다. 여기서부터가 할배야.
날개 아닙니까, 이 정도면?
날개. 덩크할 때도 할배를 쫙 펼쳐 이러면서 날다람쥐처럼 이렇게 쫙 날아가서 꽝! 하면서 쫙!
아,
프로스펙스! 이렇게 해서 요거는 따로 하나 더 팝시다. 조던 마냥. 날다람쥐 시리즈로 해서 티셔츠는 좀 이렇게 깔끔한 걸로. 이건 한정판으로 합시다. 그리고 아, 요즘에 또 패션이 그런 게 있더만. 쓰잘데기 없는 거 하나씩 막 붙이더만. 그 왜 신발도 그 오프 화이트 보면 난 그거 아는 동생이 어디 마트에서 들고 온 건 줄 알았어.
아,
얘 계산 안 하고. 너 뿌렸니 이거? 야, 지저분하게 뜯어. 그러니까 아, 그거 때문에 산 거라고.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다가 케이블 타이처럼 우리도 하나 뭘 달자.
뭘 달까요?
칫솔.
아, 리얼 칫솔을?
이거는 어디 저기 약간 그쪽 LG 건강 쪽에서 콜라보 하셔서 여기 붙이자. 아, 그러면 요 솔을 두 개 붙이자. 그래서 여기를 딱 꿰매는 거지. 가격 18만 9천 원.
<laughs> 자, 그리고 신발도 하나 만들어 볼까요? 일반 운동화로 가는 거는 모두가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. 이거 어때요? 운동화와 하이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겁니다.
어떡해요?
요걸 신고 이제 러닝도 뛰고. 너무 빡센가? 이렇게 하면 잠깐만, 이렇게 여기다 에어를 닭발같이 하나 탑시다. 균형은 잡아야 되니까. 그 뉴발란스가 원래 닭발을 보고 이렇게 균형을 잡는 거 보고 거기서 영감을 얻었대.
아, 네네네. 네네. 아, 진짜요?
근데 나는 한 발 더 나은 거지. 진짜 닭발같이 붙이는 거야. 아, 그러면 구두는 그래. 구두는 좀 에바긴 하다. 아, 이건 마크도 뭐 이런 요란 떨 필요 없어. 충성 고객층은 무조건 확보합니다. 이거 에어 닭발 원. 이거 한정판으로, 요거는 한정판으로 100종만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어. 버튼 딱 누르면 칼날이 푹 나와. 이 신발을 신고 가다 불량배를 만났다. 발을 한쪽 든 다음에 넌 죽었다.
그냥 발톱이 안 나와도 무서울 것 같은데.
요 정도의 어떤 센세이션한 시도가 있어야.
어,
기본 색깔은 검은색.
뭔가 까마니까 조금 <laughs> 멋지다고 생각해버렸어.
<laughs> 그게 중요합니다. 바로 원래 제가 그때 스니커즈 얘기할 때도 그랬잖아요. 충격이 처음에 커야 된다고. 아니 나는 진짜 골든구스 보고 아니 어디 무슨 거적대기 신고 와서 놀랐는데 그 계속 보니까 이쁘다니까?
네.
에어 닭발원 이거 내가 보기에 대박 납니다. 이거 무료로 드릴게요. 쓰세요.
이건 얼마예요?
코가 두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28만 3천 원.
음.
적당하다 이 정도면. 요식업 쪽 셀럽분들이 신는 거 어떨까요? 사실 뭐 G드래곤 씨가 신어주면 제일 좋긴. 아, 그럼 바꾸자! 그냥 용발바닥이라고 바꾸고 에어 드래곤 원. 용발이야, 용발. 그럼 이거 resell값 막 한 몇 천만 원 하겠는데? 이거 용눈깔.
아, 눈이에요?
그리고 아, 잠깐만, 이거 만들 때가 아닌데? 우리 회사 로고 만들어야 되는데. 자, 어떤 재미로 우리 구산 브랜드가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봐주세요. 자, 다음 이제 우리 회사 로고를 그립시다. 아, 로고. 나는 그래, 이거 뭐 일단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 같은 거 해서 그들 때문에 먹고 살고 있으니까 이번에 한 번 정도는 좀 돌려주는 시간으로 해서 로고가 나오면 맨투맨에 이걸 좀 찍든 한 100벌 찍어서 100벌 보내드리는 걸로.
어,
제가 GD거든요? 84년생 총각이고 만화가였었고 유튜버, 본업은 이제 미술이 됐어요. 아, 그리고 술을 많이 먹죠. 그리고 좀 외로움을 많이, 외로워. 그럼 이렇게 할까요? 쥐가 술병을 들고 마시고 있자. 귀에 84. 약간 쥐약 먹는 느낌인데 이거? 한 손엔 붓을 들까요? 아니 붓을 귀에 꽂을까? 그러면 가슴팍에 유튜브 막 하나 달까? 눈을 유튜브로 할까요? 빨간색이었죠, 유튜브. 우리는 이걸 동그리로 합시다.
약간 주둥이를 라코스테 같이 좀 더 길게 해야겠다. 마치 이 세상을 먹어버리겠다는 어떤 그런 강력한 느낌을 좀 줄 수 있는. 소주 뺄까? 아이, 소주 빼자. 무슨 술 먹은 거 좀 이상하다. 웃을까? 너무 좀 눈이 무서워서.
더 무서워.
<laughs> 아! 이거를 여기다 넣는 거야. 그럼 이거 굳이 그릴 필요 없잖아.
아,
색을 한번 칠해볼게요. 저의 시그니처 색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약간 방사능쥐인데 이거? 크게 웃자, 크게. 하는 일 다 잘 되시라고. 깔깔깔깔. 그리고 이게 박장대소 하는 컷을 그릴 때는 팁이 있어요. 잇몸이 많이 보여야 돼. 그래야 뭔가 되게 시원하게 웃는 것 같거든. 빵 터졌다. 그냥 펜촉이 있으면 이건 죽어있는 펜촉이야. 근데 진짜 예술에 미친 작가들 보면 여기에 이미 뭔가 막 휘갈기고 있어. 요 색깔은 어떤 열정이나 피처럼 그 뜨거운 어떤 그런
<laughs> 저 쥐는 지금 행복한 거죠?
행복까지는 모르겠지만 쉽게 죽진 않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어? 아, 유튜브를 여기로 뺍시다. 하트뿅. 예술가분들 좋은 작품 많이 만드시고 항상 사랑하시고 웃으세요.
오, 긍정적인.
긍정적인 메시지다. 첫 대학교 OT를 가는 대학생이 저 후드티 입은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
아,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? 여기 다른 선배들 와글와글, 이미 자기들 친한 애들끼리 깔깔깔 쑥스러워. 하지만 그 남자가 입은 옷이 바로 그 구하기 힘들다던 이게 가슴에 박힌다 이 말이지. 이 옷에 이런 표정은 어울리지 않는다. 좀 더 자신감 있을 것 같아. 땀이나 이런 거 어울리지 않아요. 친구를 못 사귀든 사귀든 이미 강력하게 살아갈 것 같은 뾰롱. 자, 이렇게 이건 좀 더 귀엽게 해볼게요. 아, 너무 너무 흉해. 예! 다음 시간에는 아마 저거 할 거예요. 그 머리 스타일 좀 한번 바꿔보려고. 머리 스타일의 예고.
오.
맨날 머리가 똑같아가지고 이참에 염색을 하든 머리를 좀 한번 바꿔보려고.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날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연말 잘 보내세요. 안녕!